신앙이 어린아이 상태로 머무르면 위험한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에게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즉 구원에서 떨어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들은 주변에서 그런 모습을 자주 보죠. 한때 큰 확신 가운데 믿음 생활하였지만 시험이 들어 믿음을 버린 자들을 봅니다. 그렇게 나간 자들이 돌아오지 않는 것 또한 봅니다. 때로는 장례식장에서 한때는 열심히 믿었던 사람들이 다시 주님께 돌아오지 않고 죽음을 맞이한 것을 봅니다. 둘째는 믿음의 공동체 내에 있을지라도 세상적인 모습으로 살다가 주님의 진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경우입니다. 그들은 홍해의 갈라짐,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반석에서 흐르는 물 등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지만 여전히 어린아이 상태로 머물렀습니다. 늘 원망하며 다투며 불평하며 살았습니다. 그런 그들이 결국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은 그들 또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음을 가리킵니다. 우리의 믿음이 정체 상태에 있을 때, 특별히 어린아이 상태로 있을 때, 그때가 위험한 때입니다. 우리 신앙은 반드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본문 육 장 이 절에서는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고 합니다. 여기서 완전함은 앞에 장 오 장 십사 절에 나오는 장성한 자와 같은 단어입니다. 명사와 형용사의 차이밖에 되지 않는데 완전한 데는 장성한 자가 되는 것이며 곧 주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거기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여기서 나아간다는 말은 수동태인데 끌려가다는 뜻입니다. 무엇에 끌려가면 장성한 자가 됩니까? 바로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늘 끌려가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자신을 복종시켜 자신을 훈련시키면 곧 그는 장성한 자가 됩니다. 그리고 시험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이 일에 우리는 모두가 동일한 소망을 갖고 부지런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장성한 자가 되는 것을 간절히 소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에 끌려 살아가는 그 일을 부지런히 해야 합니다. 게으름 피워서는 안 됩니다. 돈을 버는데 부지런한 사람, 건강 챙기는데 부지런한 사람을 연상시키면 말씀에 끌려가는데 부지런해야 한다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 그려질 것입니다. 완전한 대로 나아가는 일을 우리의 가장 큰 소망으로 삼고 부지런히 그것을 이루기 위해 살아간다면 우리는 복된 삶을 살 것입니다. 주님의 모습이 나타나며 뿐만 아니라 말씀에 끌려가는 삶에게 우리의 몸과 마음이 말씀으로 치유되어지는 역사도 일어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